네스프레소 버츄오 플러스 캡슐 커피 머신은 커피 애호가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첫째, 풍성한 크레마와 깊은 풍미로 카페에서 즐기는 듯한 커피 경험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둘째, 각 캡슐에 새겨진 바코드가 최적의 추출 조건을 자동으로 설정해주어 복잡한 조작 없이 완벽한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셋째, 직관적인 조작 방식으로 바쁜 아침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주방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과 성능에 비해 저렴한 가성비를 극찬하며 이 제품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네스프레소 버추오로 특별한 커피 시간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